우리 어머니께서 몇 해 전부터 가슴에 통증이 있으시고 최근에는 진물까지 나시면서 많이 아프셔서 우셨죠. 근데 보험이 없어서 병원에 가지 못했습니다.
아니, 뭐가 그렇게 심각해요?
아니, 뭐 이제부터는 전 국민이 의료보험에 가입해야 한다는군. 안 그러면은 벌금을 갖다 물어야 한대.
그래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영어도 힘들고 컴퓨터도 못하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고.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여기서 상담도 해주시나요?
네, 그럼요.
제가 오늘 상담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어쩌죠? 담당 선생님이 외부 미팅 나가셨는데요. 연락처 주시면은 곧 연락드릴게요.
제가 좀 급한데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저희 아이 방에서 이걸 발견했어요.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전화 한 통하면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편리했던 조국에서의 삶. 그런 조국을 떠나 낯설고 물설은 미국에서의 이민 생활에 적응해야 하는 한인 가정들. 그들에게 언어와 문화의 장벽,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이해 부족이라는 장벽은 높기만 하다. 사방을 둘러봐도 도움의 손길 하나 발견할 수 없었을 때, 지난 40년간 작은 희망을, 작은 사랑을 나눠온 따뜻한 등대 하나가 있었다. 바로 워싱턴 한인복지센터다. 워싱턴 한인복지센터는 워싱턴 DC를 중심으로 메릴랜드와 버지니아를 순회하는 495번 도로에서 한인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애난데일로 나가는 관문에 본부 사무실을 두고 있다. 애난데일 외에 메릴랜드 게이더스버그, 메릴랜드 리버데일의 메릴랜드 제일 한인 장로교회, 그리고 유니버시티 가든 시니어 아파트에 자리 잡고 있다. 한인복지센터의 사명은 사회복지 서비스, 교육, 권익 옹호 등을 통해 워싱턴 수도권 지역의 한인 이민자 가정과 그 자녀들이 자립적이고 건강한 시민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워싱턴 한인복지센터 40주년 기념 모금 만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난 40년 동안 우리 복지센터는 봉사센터에서 복지센터로 탈바꿈하면서 1.25 million의 예산으로서 mainstream으로부터 인정받는 단체로 성장해 왔습니다. 예로서 우리 한인복지센터는 소수의 단체 중 오바마 케어 내비게이션 지정단체로 선정될 만큼 성장한 것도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도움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전을 위하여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성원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인복지센터의 이사회는 총 23명으로 구성돼 있다. 정용철 목사를 1대 이사장으로 시작해 정의백, 김응창, 남익수, 박원국, 한동직, 김기영, 길종원 이사장을 거쳐 현재 제9대 해롤드 변 이사장이 재임 중이다. 연 4회에 걸친 정기이사회와 소규모의 임시이사회 혹은 소위원회 등의 모임을 비정기적으로 갖고 있다. 비영리기관인 한인복지센터의 숨은 공로자는 자원봉사자들이다. 매주 사무실에 나와 전화 질의응답을 해주거나 행정 지원을 하거나 시니어 아카데미에서 식사 준비 등을 돕는 자원봉사자가 50여 명, 기타 건강검진의 날, Medicare Part D 행사 등 비정기적인 행사에 참여하는 자원봉사자는 약 100여 명이 된다. 또한 한인복지센터의 프로그램들은 지역사회의 다양한 기관들과 협력하며 개인 혹은 단체들의 지원을 바탕으로 진행되고 있다.
And I volunteered in the past with and worked in the past with KCSC, and it's been a pleasure working with them.
I miss you, my class and my friends and teacher.
So I think that, yeah, we had a good classes this semester.
We appreciate your partnership.
우리 한인사회에서 많이 필요한 의료 관리나 또 여러 가지 사회 보장 쪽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을 보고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복지센터 전체 예산의 56%는 연방정부, 주정부, 카운티 정부와 사립재단들의 그랜트에서 비롯된다. 26%는 몇 개 프로그램에서 들어오는 수수료, 15%는 지역사회의 기부금, 그리고 3%의 기타 소득으로 충당된다. 창립 40주년이 되는 2014년 현재 워싱턴 한인복지센터는 23명의 이사, 17명의 유급 직원, 그리고 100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활동하고 있고 120만 불의 총 예산으로 운영되고 있다. 사회복지 연장자 지원 프로그램. 연장자와 저소득층 가정 혹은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사회복지 및 연장자 프로그램으로는 각종 사회복지 혜택 연결 및 사례관리, 독거 어르신 방문 프로그램인 파랑새 서비스 등이 있다.
또한 복지센터는 2013년 10월부터 연방정부와 메릴랜드 주정부가 공인한 공식 오바마 케어 가입 지원 기관으로서 지역사회의 한인뿐 아니라 다른 소수민족 주민들에게도 오바마 케어 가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필요한 다양한 사회복지 세미나를 제공하기도 한다. 첫 주택구입 세미나, 해외자산 신고 관련 세미나, 장례준비 세미나 등은 지역사회에서 큰 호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또한 사회복지 서비스와는 별도로 이민 관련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 시민권 시험 관련 책자와 CD를 제작해 보급했고 각종 서류 번역 및 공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사회 성인들을 위한 컴퓨터 클래스도 연중 제공되고 있다. 가족 강화 프로그램. 개인과 가족을 건강하게 세워가기 위한 가족 강화 프로그램에는 어린이 청소년 상담, 개인 및 가족 상담, 정신건강 상담, 알코올 약물 중독 상담, 분노 조절 상담 등의 각종 상담 프로그램과 한인 가정의 경제적 자립을 위한 가정경제학교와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한 어린이 청소년 가정경제학교가 성공적으로 진행됐다. 가정폭력 예방 및 피해자 지원 프로그램, 부모교육, 정신건강 함양과 예방을 위한 각종 세미나 개최 등이 포함된다. 지역사회 지원들과 연결해 소득이 낮은 가정의 자녀들을 위한 SAT 준비교실, 대학 탐방 프로그램 등도 연중 진행되고 있다. 건강증진 프로그램, 유방암 조기 발견 프로젝트, 어르신 정신건강 프로젝트, 연례 건강검진의 날, B형 간염 무료 검사 프로그램, 심장질환 검사 등이 제공되고 있다. 한인복지센터는 4개의 부설기관을 운영하고 있다. 학기제로 운영되고 있는 시니어 아카데미는 버크와 센터빌 두 지역에서 실시되는데 매 학기마다 약 150여 명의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영어, 시민권반, 라인댄스, 고전무용, 요가 등을 공부하고 있다.
시니어 아카데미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 마음이 즐겁고 행복하고.
이게 엔돌핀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나 이게 노인네들한테 정말 정말 권하고 싶어.
복지센터는 2006년부터 몽고메리 카운티와 모바일 메드라는 기관과의 협력하에 저소득 몽고메리 카운티 거주민을 위한 감사 클리닉이라는 보건소를 매주 금요일 오후에 운영하고 있다.
2011년 7월엔 북버지니아 지역에도 저소득 무보험 가정을 위한 무료 보건소인 호프 클리닉을 시작했다. 특히 호프 클리닉에는 정신과 서비스가 개설돼 그간 한국말 정신과를 찾는 데 어려움이 많았던 저소득 무보험 가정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 한인복지센터는 1988년 연방주택국으로부터 지원금을 받아 1991년 메릴랜드 실버스프링에 64유닛의 유니버시티 가든 연장자 아파트를 완공해 운영하고 있다. 또한 2010년 연방주택국으로부터 약 400만 불의 그랜트를 받아 2013년 6월 27유닛의 증축 공사를 완료했다. 현재 아파트에는 비한인 13명을 포함해 총 113명이 입주해 살고 있다. 이곳은 저소득 연장자들을 위한 아파트로서 입주자들은 월 렌트비가 $1,150지만 정부 보조금을 받아 $25에서 $200만을 내며 살고 있다. 복지센터의 서비스를 받은 많은 사람들, 그들이 들려주는 다양한 음성은 분주하고 지치기 쉬운 복지센터 관련자들의 일상에 주는 활력소이다.
복지센터 학교에서 저금하는 거 배웠어요.
복지센터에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검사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부 다 좋아하고 감사해요.
이런 프로그램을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사랑에 힘입어 달려온 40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한인복지센터는 행복한 가정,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복지센터의 10년, 20년을 바라보며 힘차게 내딛는 발걸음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복지센터!